놀이티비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통 어려움, 쉬움.
복동.
자, 우리는 넥을 일 다시 일부터 시작할 거예요.
코스 코스. 준비! 시작! 소리 좀 크게.
동그라미를 누르면 킥을 한대요.
동그라미.
엘 원을 누르면 적의 공격을 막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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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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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자, 건너뛰기 합니다. 계속 이상한 걸 쓰게 돼요. 자! 아, 이렇게. 점프! 알 원.
알 원을 누르면 작아져요.
알 원을 또 누르면 커져요. 보물을 찾았어요.
정 얼굴이 안 나와. 앉아.
오, 보물을 찾았어요. 다시 나갔습니다. 자, 보물은 어딨냐면요. 계단이 앞에 있어요. 거기서 딱 위에서 보면 나와요. 일단 계속 가볼게요. 알 원! 또 알 원 합니다. 알 원에서 뛰어! 알 원! 들어갑니다. 나왔어요.
자, 쟤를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뛰어갈 수밖에 없어요.
아, 떨어졌다.
일 번! 일 번! 일 번을 하면
이거 방패 가능해요? 오! 방패를 막을 수 있네.
점프한 다음에 S를 길게 누르면 hovering이 됩니다.
아, 그래요? 아, 죽었다.
둘 다 죽었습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gasps> 점!
아!
아, 간대!
아!
자, 차를 타고 갑니다. 제가 점프해서 빡북이지요. 그래도 갈 수 있습니다. 들어갑니다. 앞으로 쭉 갑니다. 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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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불, 불, 보물이 좀 있으면 나와요.
여기에 보물이 없나요? 뒤쪽. 여기 뭐 있어요?
알겠어요. 갈게요. 아무것도 없네요.
없네요.
아빠 다 알지. 자, 우리는 처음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 방송을 시작해서 처음부터 하는 겁니다.
네.
지금부터 계속 계속 보물 같은 게 나올 거예요. 자, 보물이 어디 있는지 다 알아요.
근데 일 탄에는 보물 없잖아요.
일 탄에 보물 있어요.
일 탄에도 보물 있어요?
일 탄에 보물 있습니다.
아, 있네요.
네모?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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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뛰어! 자, 이제 두 번째가 곧 나옵니다.
자, 보물 여기 있어요.
아, 보물 어디 있었지?
아니, 어디가? 여기? 이쪽! 부셔걸? 아빠.
아, 여기. 아, 여기에 보물이 있군요.
두 번째 보물. 두 번째 보물은 자, 자동차를 부시면 나옵니다.
이게 두 번째 보물 맞나요? 봐봐요.
맞아요.
아, 맞네요. 그 마지막 보물 찾을게요.
마지막 보물은 좀 더 가야 돼요. 세모! 세모를 누르면 빨리 갑시다.
네.
이상한 괴물들이 나타났습니다. 아니, 저것 좀! 야! 자동차. 이렇게. 아빠도 자동차 들어.
거기 어차피 못 올라가잖아. 올라가네.
대, 대, 대. 차를 놔버렸어.
세 번째 보물 어딨죠?
곧 나옵니다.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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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만 계속 눌러야 돼요. 지금은 네모. 쉬움이에요, 지금. 완전, 지금,
자동, 자동차 들어야 돼요.
자동차. 자, 갑니다. 네모로만 어떻게 하라는 거야? 됐다.
됐다.
됐습니다. 아빠 빨리 와.
여기 어디 있지 않아?
파워 열기.
이거는 스킬이에요. 그치? 자,
계속 갈게요.
네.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야?
저기 누르고 가운데 거기 반짝, 반짝이는데, 어, 거기 반짝이는데 위에, 아, 거기 한 개. 오. 아, 아직 스킬이 안 모아져서 그래.
건너뛰기는 건너, 건너뛰기가 안 돼.
동영상 건너뛰기. 이건 봐야 되나봐.
Hmm. I got it.
자, 곧 세 번.
가자. X.
X 네모! 이제 좀 할만하다.
이제 좀 할만해?
빨리 더 뿅! 갑시다.
기다려.
자, 이렇게 희우기 점! 자, 이 등!
저기 보물 있지?
네.
아!
떨어졌습니다. 갑시다! 런!
뭐해? 아니, 작게 해서 천천히 가. 마지막 보물은 여기 있어요.
뭐야?
자, 마지막 보물 어디 있죠?
빨리 오세요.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게 일 탄의 마지막 보물이죠.
네. 자, 지금부터 공격적으로 시작합니다. 준비! 과일은 준비합니다. 시작합니다.
어디 가요?
아, X 네모 X O X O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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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자, 아빠는 맥주 한잔 할게요.
정우는 포도를 먹을게요.
네. X! M!
음, 알원 준비하시고! 알원! 알원 준비하세요. 자, 이제 X입니다. X 삐빙! 오!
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일단 끝인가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일 탄이 끝났습니다.
끝났습니다.